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퀄리타스 반도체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퀄리타스 반도체가 코스닥에 신규 상장하고 한 차례 조정을 준 다음에 대폭등 랠리가 나왔죠. 전년도 십이월부터 금년 일월까지 상승 랠리를 만들었던 요인이 바로 이 on-device 에이아이 테마주로 부각되면서 새로운 차세대 디램 수혜주로 톡톡히 수급을 좀 동반시켜줬죠. 그래서 신고가를 좀 만들어줬습니다. 신고가 만들어주고 주가가 그 이후로 밀리는 모습이었어. 밀리고 최근에 또 밀렸죠. 한 번 더 주가가 좀 빠졌다가 지금 바닥 구간에서 움직여준 모습입니다. 어느 정도 거래량을 동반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그럴 때 퀄리타스 반도체가 다시 한번 회복해줄 수 있는 건지, 지금이 딱 봐도 싸니까 매수해도 괜찮은 건지, 매매 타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 퀄리타스 반도체 앞으로의 방향성과 주요 라인에 따른 매매 포지션 한번 잡아볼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따봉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일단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주로 부각되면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억 출자 관련된 공시 내용이 나왔는데, 회사 측은 글로벌 에이아이 반도체 설계 전문 회사인 텐스토렌트에 전략적으로 투자함으로써 사업적인 협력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투자 차익을 위한 것이다 라는 내용이 퀄리타스 반도체 주식 이십억 주를 이십억 원에 취득키로 했다고 공시자를 밝혔어요. 자, 그 내용이 밝혀지면서 오늘 좀 빨간불을 좀 켜주는 모습입니다. 퀄리타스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자율주행 등 첨단 산업이 발전하면서 데이터 전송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죠. 자, 결국엔 열 배 성장할 수밖에 없는 칩랩 시장의 수혜주로 부각이 됐어요. 금년 삼월에 올라온 기사 내용인데, 칩랩 시장은 이천삼십오 년도에 오백칠십억 달러로 이천이십사 년도 대비 약 열 배 이상의 고성장이 예상된다라고 해서 이 칩랩 표준 인터페이스 관련 수혜주로 부각이 됐었고요. 이후에도 씨엑스엘하고 이 반도체 투자 관련해서 이후에도 인터페이스 설계 자산 아이피 경쟁 강화를 위해 미국 반도체 아이피 스타트업 시그니처 아이피에 투자를 한다라는 수혜주가 여러 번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차세대 디램 반도체 수혜주로 부각이 됐던 종목입니다. 반도체 수혜 종목 중에서 차세대 메모리인 씨엑스엘 반도체 테마주로 부각이 됐어요. 컴퓨터 익스프레스 링크에서 새로운 디램 규격으로 주목받으면서 무엇보다 생성형 에이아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수혜주로 부각이 됐었죠. 자, 이렇게 주가가 상방으로 움직여줬었는데, 자, 한 폭의 주가가 좀 밀렸죠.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왔고, 급락이 나왔던 사유는 대규모로 유상증자를 결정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빠졌어요. 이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 이제 기존 주주님들에게 희석시켜주는 이제 물량이거든요. 쉽게 말해서 백 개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어요. 이 백 개마다 가치가 부여되겠죠. 이 가치가 반영돼서 주가가 됩니다. 성장하면 당연히 주가도 오르겠죠. 그런데 추가로 오십 주를 더 낸다 라고 가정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백오십 개가 되겠죠.
그러면 그만큼 희석도 줄어든다는 거예요. 오십 퍼센트 또 깎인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주가가 빠지는 거예요. 희석되기 때문에 이 물량을 기존 주주님들이 받아줘야 되는데 그냥 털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주저앉은 모습이고, 바닥 구간에서 지금 매집이 들어오고 있지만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한 오백억 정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 매매 동향 같은 경우에 개인하고 외국인들이 물량을 좀 많이 가지고 있고요. 기관기하고 금투계는 물량을 좀 정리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기관이 최근에 또 물량을 또 주워 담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마찬가지예요. 좀 주워 담으면서 같이 정리를 동시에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지금 이만 오천 아래에서 움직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만 오천에서 꼬리를 달았죠. 이만 오천 원 같은 경우에는 상장 초기가를 보시면 되거든요. 이 상장 초기에 자, 여기 중심선입니다. 그리고 한 차례 저항을 맞았던 가격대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만 오천 원대를 상단 돌파해 주다가 다시 내리 누르고 올라갔죠. 여기가 바로 이만 오천 원 부근이에요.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부근인데, 자, 여기 레벨대에서 매물 저항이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윗꼬리 달렸죠. 자, 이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단 돌파해 주려고 하다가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십자가 캔들 만들고 오늘도 빨간불을 켜냈어요. 장중엔. 자, 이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러다가 점심장 되면서 다시 밀렸습니다. 이 결국에 이 모양이 나왔는데 이만 오천 원에서 저항을 받기 때문에 지금 이만 삼천 원 부근이라서 이만 오천 원을 한 번에 돌파해주고 지지 안착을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삼만 원대 회복을 해줘야 되는데 한눈에 보시면은 여기서 갭 하락이 나왔죠. 갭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구간대 매물대가 없어요. 일단 이만 오천 원만 뚫어주면은 삼만 원, 삼만 원 초반대까지는 시원하게 돌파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해요. 뭐 손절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은 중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어차피 이 디램 규격이 바뀌면서 차세대 메모리 시스템 관련 종목들은 수혜를 볼 수밖에 없고, 일상생활에 지금 에이아이 인공지능, 이 에이아이 상품들이 도래하고 있습니다. 뭐 딥페이크랑 해가지고 사진 한 장 주면은 영상 하나 만들어낸다든지, 뭐 유명 정치인들의 목소리를 똑같이 따라야 한다든지, 이런 에이아이 기능이 굉장히 시장의 장악성이 높기 때문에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관련 수혜 종목이죠. 결국엔 기본이 되는 건 반도체 칩이에요. 이 조그만한 칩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퀄리타스 반도체도 관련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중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결국엔 우상향 종목이다. 이 대응 자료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린 내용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위에 보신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시나리오별 타점 공략까지 정확하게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보시기 어려울 거 하나 없고요. 신규 상장했을 때 가격을 펑튀겠다가 한 차례 밀렸지만 자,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 번 더 우상향할 수 있는 펀더멘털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앞으로 변동사항 생길 때마다 해당 종목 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주식 매매할 때 이 타점 잡는 게 가장 관건이에요.
타이밍하고 이 정보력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 거창한 내용이 아니라, 자, 최소한 이렇게 상승하는 단계에서 좀 사가지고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전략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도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이번 시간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핵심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프라이스 에이아이의 종목 차트를 켰고요. 여러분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강한 상승 랠리 이후에 한 차례 조정을 주고 다시 한 번 더 상단 돌파를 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만들어줬죠. 거래량을 동반한 전형적인 테마 종목입니다. 바로 에이아이 테마로 맞물리면서 세력들이 돈을 썼죠. 주가를 상승시키는 데 필요한 세 가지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차트상 정배열이 돼야 되고요. 수급을 동반해줘야 됩니다. 자, 여기에 맞물리는 재료가 있어야 되죠. 자, 이 삼박자가 맞물리면서 주가를 상방으로 끌어올리는 강한 추세를 만들었는데, 자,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이고 현재 보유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언제 추천을 했냐면 이때, 자, 요맘때 매수 추천 나가고, 자, 매도 신호도 같이 발송해 드렸는데, 아, 제가 말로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날 수익을 보면서 진입을 했습니다. 프라이스 에이아이는 구독자 홀딩 종목, 현재 관심 종목 섹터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아직까지 보유 중에 있는 상태에다가 당시 문자 발송까지 해드렸습니다. 장문 전송 내용 좀 간단하게 보면은 매수가 이천 원 부근, 날짜 사월 이십사일, 목표가 딱 기재해서 투자 재료까지 요약했습니다. 유튜브 황금 추천 종목주, 날짜 사월 이십사일, 발신번호 위에 보신 직통번호랑 동일하고요. 백칠십구 분에게 발송해드렸고, 구독자 무료 추천방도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차트 분석이라든지 실시간 대응에 대해서 공약해드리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시면서 필요한 정보들을 체크해 가시면 되시고요. 영상보다 빠르게 관련 소식들을 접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유용한 정보가 되실 겁니다. 프라이스 에이아이는 프라이스 오피스와 함께 여러 번 촬영을 해뒀던 종목입니다. 앞으로가 중요하고 본격적으로 세력 작전이 들어온다, 상승 변고점이 발생했다고 말씀드리면서, 자, 영상 아래쪽에 날짜 보이실 거예요. 날짜 보이시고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이 있습니다. 이벤트샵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자, 후속주 받기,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종목이 나가는지 다 보여드릴 건데, 단기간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해당 이벤트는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참여자 전원에게 신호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클릭하시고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중복으로도 가능해요. 자, 세 개 클릭하셔도 되고 한 개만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무료 신청까지 걸리는데 시간은 삼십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무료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문자 남겨보시고요. 신청서가 접수된 시점으로 해서 확인되는 즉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대시세를 준 종목들, 자, 이때 사든, 자, 이때 사든 결국 수익이죠. 하지만 자, 이때 샀다고 치면은 반등 나올 때까지 지금 스트레스가 많이 받습니다. 이거 기다리는 것도 애먹고요.
추가 매수하기도 애매한 부분인데 정확하게 날짜 보시면 사월 이십사일 날 상승 변곡점 하락을 끊어내고 정확하게 상단으로 고개를 돌렸죠. 자, 이날 매수하시라고 구독자 추천 종목으로 들었던 종목이고 단기간에 두 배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실제로 영상 올려드리고 확실하게 챙겨갈 수 있도록 문자로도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안심하시고 문자 남겨놓으세요. 문자 남겨놓으시면 후속 종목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처럼 단기간에 수익을 보는 전략으로 지금 같은 순환매 장세에서 어렵지 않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